안녕하세요. 고양 FM 임윤경의 수풀산책 시간입니다. 9월의 방송, 오늘은 가상수와 푸드 마일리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가상수란 식량을 수입하는 것은 물을 수입하는 것이라고 영국 런던 대학의 토니 앨런 교수가 1998년 처음 소개한 개념이랍니다. 가상수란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생산, 유통, 소비 과정에 반드시 필요한 물의 양을 말하는 것이지요. 한국은 세계 4위의 가상수 수입국으로 한국 평균 가상수 사용량은 1인당 1629톤이라고 하네요. 세계 4위 가상수 수입국이란 농산물을 많이 수입하는 데 있어 그 농산물을 생산하는 데 들어간 물의 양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닷물을 제외하고 전 세계의 댐이나 담수된 물의 15%는 수력발전 등 에너지 생산에 사용됩니다. 또 담수된 물의 80에서 90%는 식량 생산을 위해 사용된다고 하네요. 물을 공급하기 위해 55%가 에너지 비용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인간의 생존에 필수적인 물과 식량과 에너지, water energy food 연계론을 보면 물과 식량의 관계는 식량 생산과 처리를 위한 물이 소비되고 있으며, 식량과 물의 관계는 농작물 재배 과정에서 농약과 비료에 의한 영향으로 물의 수질이 나빠질 수 있다는 것이며, 물과 에너지의 관계는 에너지 생산, 수송, 에너지 설비, 건설과 운용 유지, 수력발전, 화력과 원자력 발전에 물이 사용되게 되는 관계를 말합니다. 에너지와 물의 관계는 물을 공급하고 양수 저장, 정수, 담수, 배수, 하수 처리 등의 에너지가 사용되고 있으며, 식량과 에너지 관계는 알코올과 메탄가스 등 바이오 에너지 생산에 식량이 필요하게 된답니다. 에너지와 식량 관계는 농작물 재배, 수확, 수송, 처리, 저장 등의 기름이나 전기 등 에너지가 사용되고 있지요. 일본인의 연간 1인당 수자원 사용 통계에서 보면 식수로 연간 1인당 1톤이 사용되고 있으며, 생활용수로는 1인당 120톤이 사용된다고 하네요. 공업용수로는 110톤이 사용되고 있으며 농업용수로는 500톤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또한 식량 수입으로 가상수가 1인당 500톤이 사용된다고 하네요. 우리나라에서 가상통계로 한 사람이 하루 일과를 통하여 가상수 사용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침 7시에 샤워 15분 하면 물 110리터가 소비되고 8시에 아침으로 우유 한 잔 마시면 200리터의 가상수가 소비된다고 합니다. 9시에 출근할 때 청바지 한 벌 입으면 1000리터의 물이 소비되고 10시에 신문을 본다면 한 부에 300리터의 가상수가 소비된다고 합니다. 11시에 간식으로 오렌지 주스 200ml 한 컵 마시면 170리터의 가상수가 소비되고 12시에 점심으로 햄버거 150g 한 개에 2500리터의 물이 소비되며 커피 한 잔 마시면 140리터의 물이 소비된다고 합니다. 1시에 전화할 때 스마트폰 속 반도체 2g을 만드는데 32리터의 물이 소비된다고 하네요. 3시에 회의를 할 때 A4 용지 10장을 사용한다면 100리터의 가상수가 소비된다고 하고 6시에 저녁으로 소고기 200g을 먹는다면 3100리터의 물이 소비된다고 합니다. 퇴근하여 8시에 맥주 500cc 한 잔 하면 125리터의 가상수가 소비되며 안주로 감자칩 한 봉지 먹으면 140리터의 가상수가 소비된다고 합니다. 직장인 한 사람이 하루 동안 쓴 가상수 총량은 무려 17,927리터로 엄청나네요. 물 부족 국가인 우리나라는 농산물을 생산하여 다듬어 판매할 때 33%의 농산물을 버리게 되고 가정에서 요리를 하여 음식 쓰레기로 30%가 버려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토록 우리가 농산물을 생산하는데 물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농산물을 식품으로 사용할 때까지 농산물 총량의 40% 이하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60% 이상 버려지고 있는 것이지요. 개선 방향으로 마이크로비오틱과 같이 농산물을 전부분 먹는 생활 습관과 육류 소비를 줄이는 생활 습관을 가져야 할 것 같아요.
푸드 마일리지란 영국의 소비자 활동가 팀 랭이 1947년 처음 사용한 개념으로 푸드 마일리지와 로컬 푸드는 떼어야 떼을 수 없는 관계랍니다. 푸드 마일리지란 식량의 운송거리가 늘면 화석 에너지 소비가 늘고 오염물질과 이산화탄소가 늘어나 환경 부하가 심해진다는 의미랍니다. 농산물과 식량의 자급률이 높을수록 푸드 마일리지가 낮아지는 것이지요. 푸드 마일리지 계산 방법은 식품의 수송량 1톤당에 이동거리 킬로미터를 곱하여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톤의 식품을 50km 떨어진 곳으로 운송했다면 푸드 마일리지는 2톤 곱하기 50km로 100TKM이 됩니다. 우리나라는 농산물의 수입 의존도가 높아 1인당 평균 푸드 마일리지는 2010년 기준 7085TKM으로 프랑스의 10배 수준에 달한다고 하네요. 우리나라에 자주 먹는 음식의 자급률은 김치의 경우 83.4%, 불고기는 69.7%, 비빔밥은 59.3%, 된장찌개는 77.4%, 김밥은 76%라고 하네요. 농산물의 자급률은 쌀의 경우 93.3%, 사과와 배는 100%, 감자는 95.1%, 우유는 74%로 높지만 반대로 밀은 0.4%로 최악이고 참깨는 22%, 당근은 55.4%, 명태는 14.9%, 낙지는 17.4%로 매우 낮습니다. 로컬 푸드란 반경 5km 이내에서 생산된 지역 농산물로 근거리 지역에서 생산된 신선한 먹거리를 먹을 수 있다는 장점뿐 아니라 운송비와 유통비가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푸드 마일리지가 높을수록 이산화탄소의 발생으로 인한 환경에 미치는 영향뿐 아니라 먼 곳에서 온 식품일수록 식품의 신선도 유지를 위해 포장과 온도 조절에 필요한 전력 사용, 운송비로 운송과 유통과정의 간접 비용이 크며 장기간 이동에 필요한 만큼 농산물의 방부제와 보존제 등 사용 비율이 높으므로 우리 몸에 좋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푸드 마일리지의 계산의 예를 보면 로컬 푸드를 내가 먹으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미국산 밀가루 400g을 먹는다면 미국과의 거리가 2만 63km로 이산화탄소가 389g 발생한답니다. 이를 우리 밀가루 400g을 대체한다면 경남 합천까지 298km로 이산화탄소가 20g이 발생하지요. 미국 밀가루를 우리 밀가루로 바꿔 먹는다면 밀가루 400g에 이산화탄소가 369g 감소되어 TV를 6시간 끄는 효과가 있다고 한답니다. 또한 메주콩 500g을 미국산을 사용하게 된다면 19,736km로 이산화탄소가 468g 발생하며 국산 메주콩을 500g 사용하면 충북 괴산 111km로 이산화탄소가 9g 발생하게 된답니다. 메주콩 400g을 미국산에서 국산으로 대체하여 먹는다면 이산화탄소가 359g 감소하게 되며 이는 형광등 54시간 끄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푸드 마일리지를 낮추기 위해서는 가급적 국산 농산물, 로컬푸드를 의식적으로 사용하는 생활 습관이 필요하답니다. 오늘은 가상수와 푸드 마일리지에 대해 이야기하였습니다. 결국 환경을 지키고 지구를 지켜 미래의 후손들에게 더 망가지지 않은 지구를 물려주기 위해서는 가상수의 사용량을 줄이고 푸드 마일리지를 낮추려는 생활 습관과 소비를 적절히 조절하는 활동을 하여야 할 것 같아요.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9월 28일부터 10월 13일까지 고양꽃 전시장과 호수공원에서 진행되는 고양 가을꽃 축제에 방문하셔서 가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특히 고양꽃 전시장 안에서 제3회 고양 커피 축제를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 가을 속에 커피향을 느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고양 커피 축제는 시민시장과 시민경제를 위해 제가 이사장으로 있는 사람나무에서 진행하고 있는 축제랍니다. 청취자 여러분, 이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